안녕하세요. 91세 현역 응급의학과 의사 김영철입니다. 지난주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78세 박순희 할머니가 베란다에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119에 신고가 들어왔을 때 당시 기온은 무려 41도였습니다. 할머니는 의식을 잃은 채 온몸이 달아오른 상태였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괜찮으세요? 아파트 경비원이 다급하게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박순희 할머니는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그때 지나가던 한 시민이 올바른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단 5분 만에 할머니가 의식을 되찾은 것입니다. 제가 50년 넘게 응급의학 현장에서 확인한 충격적인 사실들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더위 대처법 중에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올바른 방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올바른 응급처치법을 아는 것만으로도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처음 열사병의 위험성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게 된 건 15년 전이었습니다. 대구에 계시는 83세 이명숙 할머니께서 응급실에 실려오신 사건 때문이었죠. 교수님, 집에서 쓰러지셨는데 체온이 40도가 넘어요. 응급실 간호사의 말에 저는 즉시 할머니 가족에게 어떤 상황이었는지 물어봤습니다. 할머니가 너무 더워하셔서 선풍기만 틀어드렸는데 물도 잘 안 드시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바로 그때 깨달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열사병의 위험 신호를 놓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응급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모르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에 처하신 적 있으신가요? 더위에 쓰러진 사람을 보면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요. 뭔가 해야 한다는 생각은 드는데 정확한 방법을 모르시나요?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드릴 중요한 이유입니다. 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온열 질환은 올바른 응급처치만으로도 생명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열사병은 체온 조절 중추가 기능을 상실해 체온이 40도 이상 올라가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한국소방청 연구에 따르면 열사병 환자의 골든타임은 단 몇 분에 불과합니다. 이 시간 안에 적절한 응급처치를 받으면 회복 가능성이 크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실제 응급실에서 경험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올바른 체온 냉각 처치를 받은 환자들은 대부분 후유증 없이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처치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뇌손상이나 다장기 부전 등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했습니다.
73세 정희순 할머니는 작년 여름마트 주차장에서 쓰러졌습니다. 갑자기 어지러우면서 속이 메스꺼렸어요. 그리고 온몸이 뜨거워지면서 의식이 흐려졌죠. 다행히 옆에 있던 시민이 올바른 응급처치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무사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즉시 그늘로 데려가서 옷을 느슨하게 해주시고요. 시원한 물을 조금씩 마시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젖은 수건으로 목과 겨드랑이를 식혀주셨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응급처치해야 하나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다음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50년간 응급의학 현장에서 적용해온 열사병 응급처치 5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즉시 119에 신고하고 시원한 곳으로 이동시키기. 가장 먼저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그 다음 환자를 직사광선이 없는 그늘진 곳이나 에어컨이 있는 실내로 즉시 옮겨야 합니다. 이때 무리하게 들어 올리지 말고 안전하게 이동시키세요. 머리를 약간 높게 하여 뇌혈류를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의복 느슨하게 하고 기도 확보하기. 목과 가슴 부위의 옷을 느슨하게 풀어 열 배출을 쉽게 해야 합니다. 벨트나 시계 같은 몸을 조이는 것들도 모두 풀어주세요. 의식이 없는 경우 구토로 인한 기도 폐쇄를 방지해야 합니다. 입안을 확인하고 기도를 확보해야 합니다. 세 번째, 빠른 체온 냉각하기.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젖은 수건이나 시원한 물을 이용해 빠른 시간 안에 체온을 냉각시켜야 합니다. 특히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 부위에 시원한 물을 적신 수건을 대거나 얼음 주머니를 사용하세요. 이 부위들은 큰 혈관이 지나가는 곳으로 체온 조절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의식이 있을 때만 수분 보충하기. 의식이 있는 경우에만 물이나 이온 음료를 조금씩 천천히 마시게 해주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는 절대 물을 마시게 하면 안 됩니다. 기도로 들어가 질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지속적인 관찰과 전문 치료 준비. 체온, 맥박, 호흡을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의식이 돌아오지 않거나 구토, 경련이 발생하면 더욱 빠른 병원 이송이 필요합니다. 회복된 후에도 최소 30분간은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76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의 효과를 직접 경험한 사례입니다.
작년 8월 텃밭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체온이 40도까지 올라갔는데 마을 이장님이 이 방법으로 응급처치를 해주셨어요. 그는 빠른 응급처치 덕분에 의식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정신이 없었는데 시원한 곳으로 옮겨주시고요. 젖은 수건으로 몸을 식혀주시니까 점점 정신이 들더라고요. 119가 와서 병원에 갔는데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됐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열사병은 단순히 더위 때문만이 아닙니다. 탈수, 과로, 기저질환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합니다. 85세 박영희 할머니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그날 아침부터 물을 별로 마시지 않았어요. 화장실 가기 귀찮아서요. 그리고 손자 돌보느라 무리를 했죠. 할머니는 실내에서도 열사병에 걸렸습니다. 에어컨이 있는 집 안에서도 말이죠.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진 고령자는 실내에서도 열사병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탈수가 겹치면 더욱 위험해집니다. 질병관리청의 조사에 따르면 온열 질환은 노인, 소아, 만성질환자에게 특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상당한 비율이 실내에서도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열사병을 미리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규칙적으로 물을 자주 마셔야 합니다. 특히 신장질환 등이 있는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하세요. 둘째, 적절한 의복 착용입니다. 밝은 색상의 헐렁한 옷을 입고 모자를 착용하세요. 면이나 리넨 소재가 통풍에 좋습니다. 셋째, 활동시간 조절입니다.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의 가장 더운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시원한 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넷째, 기상 상황 확인입니다. 기온과 폭염특보 등을 수시로 확인하세요. 폭염 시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79세 조영숙 할머니는 지난 3년간 이 예방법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매년 여름이 두려웠어요. 한번 더위로 쓰러진 후로는 외출도 무서웠죠. 하지만 이 예방법을 지키고 나서는 여름이 편해졌어요. 할머니는 현재까지 한 번도 온열 질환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시원한 옷을 입고요. 더운 시간에는 외출을 자제해요. 그리고 항상 부채를 가지고 다녀요. 간단한 준비만으로도 안전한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위험 신호들이 있습니다. 두통, 어지럼증, 근육 경련, 피로감, 의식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처치를 시작해야 합니다.
74세 이준호 할아버지의 경험담을 들어보겠습니다. 골프를 치다가 갑자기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속이 메스꺼렸어요. 처음에는 그냥 피곤한가 보다 했는데 점점 심해졌죠. 다행히 함께 온 동반자가 즉시 응급처치를 해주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동반자분이 즉시 클럽하우스로 데려가서 에어컨 바람을 쐬게 해주고요. 옷을 느슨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온 음료를 조금씩 마시게 해주셔서 30분 만에 회복됐습니다. 응급의학계에서는 조기 발견과 적절한 응급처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골든타임 안에 적절한 처치를 받으면 회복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88세 김영자 할머니는 매년 여름을 안전하게 보내는 자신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아침 일찍 시장을 보러 가요. 그리고 오전 10시 이후부터는 집에서만 지냅니다. 에어컨을 적절히 틀고 충분히 물을 마시면서 휴식을 취해요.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지난 10년간 한 번도 더위로 인한 응급 상황을 겪지 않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더위를 무시하고 무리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특별히 당뇨, 고혈압, 심장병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질환이 있으면 체온 조절 능력이 더욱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71세 최동식 할아버지는 당뇨 환자입니다. 당뇨가 있어서 여름이 더 힘들어요. 혈당 관리도 해야 하고 더위도 조심해야 하고요. 작년에는 혈당이 높은 상태에서 더위에 노출되어 응급실에 갔어요. 의사는 만성질환자의 경우 일반인보다 더욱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이제는 혈당 체크와 함께 체온도 수시로 확인해요. 그리고 물을 더 자주 마시고요. 외출할 때는 반드시 가족에게 알려요. 약물을 복용하는 고령자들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부 약물은 체온 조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온열 질환은 예방 가능한 질환입니다. 올바른 지식과 준비만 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도 적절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된 예방법을 실천하고 응급처치법을 익혀두세요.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이 달려 있습니다. 특히 올해 여름 기상청에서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예보했습니다. 더욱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81세 박남수 할아버지는 매년 여름을 대비해 미리 준비합니다. 휴대용 부채, 물병, 모자를 항상 가방에 넣고 다녀요. 그리고 가족들 연락처도 따로 적어둡니다. 이런 작은 준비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준비하는 습관이 되니까 마음도 편해졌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한 불안감이 줄어들었거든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온열 질환 환자를 발견했을 때 주의사항들입니다. 첫째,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는 절대 물을 마시게 하지 마세요. 기도로 들어가 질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체온을 너무 급격하게 낮추려고 하지 마세요. 적절한 속도로 냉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증상이 호전되어도 반드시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합병증이 나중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넷째, 응급처치 후에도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상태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가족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홀로 사시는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 이 정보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철 더위는 매년 찾아오지만 올바른 준비와 대응으로 안전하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질병관리청과 소방청에서 제공하는 정확한 응급처치 정보를 기반으로 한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정확한 응급처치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여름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